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보였던 그 세 마리 애벌레 막 성충되고 막 안 나오고 막 거대 애벌레, 이 세 마리 애벌레 옛날 사진을 보려고 하는데요. 자, 같이 보시죠. 이 애벌레 저번에 나오지 않은 애벌레예요. 자, 이제 곧 성충 애벌레로 넘어가서, 어, 봐봐요. 지금이 이게 이 애벌레가 지금 태어난 애벌레예요. 오, 이 애벌레가 가장 컸던 애벌레, 초거대 애벌레예요. 옛날 때가 되게 컸네요. 근데 옛날 때가 더 큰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이 애벌레 진짜 커요. 얼굴, 얼굴에 비해 몸이 좀 큰 것 같아요. 이 애벌레 수컷이에요, 수컷. 자, 이 애벌레는 얼마나 기대가 큽니다. 자, 그리고 이 애벌레 조그마한 애벌레랑 같이 찍었는데요. 어, 이 애벌레는 방금 전에 그 봤던 그 애벌레랑 똑같아요. 이 애벌레도 방금 전에 봤던 애벌레랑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영상 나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대로 끝나기 너무 아쉬워서 오늘 갈아준 이 애벌레 이십 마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원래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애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정신이 없어서 어, 찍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이게 시간 관계상도 있고 어, 애벌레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옆에 이 애벌레들도 한 일곱 마리 정도 있는데 이게 균사가 모자라서 못 갈아줬습니다. 다음 주에 올 거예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